자, 이제 해보겠습니다. 조지 린드벡이라는 사람을 함께 다룰 거고, 지금부터 3주 정도 할 거고요. 어떤 논문을 읽거나, 뭐 어떤 secondary를 읽는 거는 할 수 있을 거예요. 대충, 아, 이런 사람이었지, 뭐 이러면서 알 수 있겠지만, 이 책을 읽는 거는 또 다른 그거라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설명 듣고 린드벡을 읽었는데 안 읽힌다고 해서 좌절할 필요도 없고, 어쨌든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이제 세미나를 하는 거니까 같이 해보면 좋겠습니다. 처음에 후기 자유주의 신학이 뭐냐, 그 자유주의라는 이름은 붙어 있고 후기라고 붙어 있으니까 이게 뭔가 자유주의의 하나의 어떤 사례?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자유주의가 사실 현대적으로 넘어오면서 발전하게 된 거는 그 트레이시 같은 수정주의나 카우프만 같은 사람들의 구성주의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발전이 되면서 현대에 맞춰서 이제 신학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후기 자유주의 신학은 사실 되게 보수적이에요. 첫 번째로는 이제 자유주의에 의해서 나왔어요. 근데 자유주의가 어떤 거냐? 자유주의는 이런 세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본 교리나 예를 들면 예수님의 부활 같은 거 있잖아요. 불트만에게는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 인간의 실존적 결단이에요. 내가 앞으로 이런 소명의식을 가지고 살아야지, 이러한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이제 개인적 경험으로 다 환원시키는 꼴이 됩니다. 그래서 기독교 정체성이 좀 약화됩니다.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신학을 인문학적으로 접근을 하는 꼴이 돼서 예수님의 부활이 그냥 단지 어떤 상징, 비유, 은유 이렇게 바뀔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자유주의의 어떤 그런 한계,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게 세속화되는 것이라고 평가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근본주의가 있습니다. 반대편에는 자유주의가 있고, 자유주의는 또 지나치게 그런 세속화였다면 근본주의는 사회와 고립돼서 오로지 교회 안에서만 머물게 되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뭐 있냐면 성경이 무오하다. 성경은 1.1획도 틀린 게 없기 때문에 그 문자적으로 그대로 진리다. 근데 학문이 발달하면서 비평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역사 비평이나 편집 비평. 그러니까 이런 고등 비평들이 등장을 하면서 사실 이 성경에 대한 이해를 하는 것이 그냥 문자적으로 그 성경을 보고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역사적 맥락을 참조하고 그 맥락을 통해서 그 뒤에, 텍스트 뒤에, 텍스트 배경에 있는 것을 참조해서 이제 해석해야 된다. 이러한 입장이 있었습니다. 그런 반동이 있었고, 나아가서 이제 근본주의가 1925년에 그 테네시주였나? 거기서 이제 진화론 논쟁이 펼쳐집니다. 진화론 논쟁이 펼쳐지는데 거기서 진화론 교과서를 가르치냐 마냐 이런 문제가 있었는데, 그 문제에 대해서 어떤 이제 근본주의 신학자인 사람이 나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야기를 막 하는데 그게 도대체 역사적이나 과학적이나 학문적으로 타당하지가 않았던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그것을 기소했던 사람은 이제 오히려 너무 과학적으로 설명하는 걸 보면서 근본주의의 어떤 반지성적인 그러한 입장을 이제 공공연하게 사람들이 보게 되면서 근본주의가 완전히 망하게 되는 그런 케이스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맥락 속에서 이제 후기 자유주의가 등장한 거예요. 자유주의로 가면 기독교 고유성이 없어지고 해체가 되고, 근본주의로 가면 그냥 성경만 읽고 그냥 끝나고 그 사회와 단절이 되니까 공적인 의미를 찾을 수가 없으니까 후기 자유주의 신학이 등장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후기 자유주의 신학이 기독교의 고유성을 확보하면서 동시에 학문성도 함께 확보하게 됐다는 것이죠. 되게 좋은 거 아니에요, 그죠? 그 내적으로는 기독교 교리를 가지고 있으면서 바깥에 있는 사람들과 소통을 할 수 있다면 너무나 좋은 거죠. 네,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어때요? 지금까지 내가 지금 혼자만 얘기하고 있어가지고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지 아닌지 모르겠잖아요. 자, 이제 후기 자유주의 신학의 이해를 한번 살펴볼게요. 그러니까 이게 신학이라는 게 기독교라는 언어를 배우는 과정이에요. 신학은 개인적 체험이 아니라 학습되는 거예요. 로마서 10장 17절이 뭐냐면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에서부터 난다는 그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어린아이들 혹시 사역하시는 분들 있나요? 사역하고 계신 분들도 있고 혹은 뭐 자녀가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교회 보면 주일학교 애들 보면은 다 알잖아요. 근데 주일학교 애들이 막 사도신경이나 주기도문 막 외우죠. 그리고 수련회 때나 이럴 때 막 성경 말씀 안 외우면 막 밥 안 주고 막 그런 거 하잖아요. 아닌가? 너무 폭력적이야? 저는 그랬어요. <laughs> 저는 그랬고, 근데 그런 걸 통해서 애들이 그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모른다고요. 예, 애들은 잘 몰라요. 그 성경 말씀, 어른들도 모르는 그 성경 말씀. 근데 그걸 외우게 하는 거죠. 근데 그게 바로 뭐냐면 후기 자유주의 신학이 하는 거예요. 그게 후기 자유주의 신학은 그 어떠한 명제, 어떤 교리적 명제를 알아서 혹은 내가 어떤 성령 체험을 해서 내가 기독교 신앙을 갖게 된다는 게 아니라 기독교 신앙이 내 삶에 계속 체화가 되어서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내가 기독교 신자가 됐다는 거예요. 이해되죠? 그러니까 그 문법이에요. 삶의 문법으로서 신학을 접근한 거예요. 근데 이 언어라는 게 왜 중요해지냐면 이게 철학적이고 문학적 배경이 있어요. 문화적. 철학적으로 후기 비트겐슈타인은 언어 게임 이론을 이제 수용하게 됐거든요. 후기 비트겐슈타인이랑 전기 비트겐슈타인이 달라요. 전기 비트겐슈타인 같은 경우에는 그림 이론이라고 해서 이 내가 쓰는 언어나 우리가 생각하는 그 언어나 어떤 문장, 명제 이런 것들은 어떤 대상, 우리가 묘사하고 싶은 그 대상을 얼마나 깊이 묘사하냐, 이것이 이제 중요했던 거고, 그래서 그것을 100% 묘사할 수 있으면 되게 잘한 거고 아니면 못한 거다, 이렇게 생각했단 말이에요. 근데 후기 비트겐슈타인 같은 경우에는 거기서 완전히 벗어나게 되는데, 후기 비트겐슈타인이 보기에 언어라는 거는 사실 게임 같은 거예요. 문법, 그 특수의 문법이 있고 예를 들면은 불이라고 했을 때, 와, 불이야 라고 했을 때 그 맥락이 어떻게 쓰이냐에 따라 다르거든요. 예를 들면 아, 불이다 라고 했을 때 위급한 상황에서 뭐 막 우리 집이 불타고 있어, 막 와, 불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캠프파이어 갔어요. 와, 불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와, 불이다 이 말은 사실 똑같이 쓰지만 그 맥락이 달라짐으로써 완전히 다른 의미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후기 비트겐슈타인은 그래서 그 언어라는 것이 그 맥락을 되게 중요시하게 됐어요. 전기 비트겐슈타인은 그것과 다르게 그 맥락과 상관없이 얘기를 했던 거고. 그래서 언어는 게임이다. 예를 들면 체스의 규칙이죠. 체스의 규칙을 테니스의 규칙에 적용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완전 다른 게임이기 때문에. 근데 언어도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의 언어도. 그렇다면 신학이라는 것도 마찬가지고 신학의 언어를 불교의 언어에, 신학의 교리를 불교의 교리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이런 것들이 이제 question mark가 붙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후기 비트겐슈타인의 이론을 받아들인 이 후기 자유주의는 사실 그 변증의 필요성을 느끼지를 못해요. 왜냐면 불교 언어랑 기독교 용어가 완전 다르니까. 아예 그 맥락이 다르니까. 이렇게 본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클리포드 기어츠 같은 경우에 두터운 기술을 얘기했단 말이에요. 이게 thick description이라고 얘기했는데 기어츠 같은 경우는 얕은 기술이 있어요. 얕은 기술은 뭐냐면 제가 관찰자로 그것을 보는 거예요. 관찰자로. 그리고 두터운 기술은 참여자로 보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여러분 그 마오리족의 하카 아세요? 하카? 막 혀 내밀면서 막 소리치고 막 그런 거 있거든요. 뭔지 몰라요? 지금 화면 가리셔서 뭐 모르겠는데 뭐 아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근데 그 하카 같은 걸 보면 저는 처음에 장례식 같은 데서 봤거든요. 사람들이 슬플 때 같이 민족적으로 막 외치고 막 소리치고 해서 아, 뭐 영혼을 달래는 건가? 뭐 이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어쩌다가 하카를 또 봤는데 뭐 결혼식에서도 하더라고요. 또 어디서 봤더니 또 운동 경기에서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마오리족이 가지고 있는 이 하카라는 문화가 내가 보는 관찰자 시점에서는 아, 그게 뭐 영혼을 달래는 건가? 혹은 뭐 이런 뭐 축하하는 건가? 이런 의미로밖에 안 다가오지만 그 하카에 참여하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하카의 의미는, 마오리족의 의미는 전혀 다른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의미는 두터운 기술이에요. 그 사람들이 쓰고 그 사람들이 말하는 거는 내가 생각하는 얕은 기술과는 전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 어떠한 것을 설명할 때 그것에 대한 참여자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참여자. 그거에 대한 관찰자가 아니라. 그래서 이러한 배경 안에서 후기자유주의가 나왔기 때문에 후기자유주의는 기독교 문법을 익히는 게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자, 그래서 언어와 문화의 상호 연관성을 가지고 있고 맥락 중심적으로 이해를 하고 있다. 그래서 다시 이쪽으로 한번 보면은 교리는 그래서 진리 명제가 아니라 언어 규칙이 어법이에요. 어법. 교회에 오면 처음에 뭐 해야 되죠? 교회에 오면 처음 뭐 해? 그래서 저희 보수 교단에서 가르칠 때는 교회에 오면 무조건 장의자에 앉아서 기도하고 목사님 만나야 돼요. 들어오자마자 무조건 기도하고 그 다음에 또 예배 시작하면 어떻게 해야 되죠? 천주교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죠? 다 같이 일어나고, 뭐 기독교도 그런 성향이 있지만 어쨌든 다 같이 일어나고 다 같이 앉고, 어? 그리고 기독교에 가지고 있는 그 다음에 성찬 이런 것들 있죠. 그러니까 그러한 문법을 지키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그다음에 신앙 공동체의 실천을 규정하는 문법이 바로 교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하는 게 그냥 참과 거짓을 가르는 명제가 아니라요. 우리의 삶의 세계관을 제공하는 어떤 틀이에요. 틀, 어법. 그거는 조금 더 밑에 가면 좀 더 이해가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 보고, 그래서 그 린드벡이라는 사람이 이제 나온단 말이에요. 린드벡. 제가 한스 프라이는 제가 유튜브에 올려놓은 게 있는데 그 관심 있으면 물어보시면 제가 링크 드릴게요. 알겠죠? 자, 그리고 후기 자유주의 신학 이 린드벡인데, 린드벡이 봤을 때 지금까지 신학이 세 가지 모델이라는 거예요. 세 가지. 첫 번째 인지명제적, 두 번째 경험 표현적, 세 번째는 문화 언어적인데, 린드벡이 가지고 있는 거는 세 번째 문화 언어적 모델이 자기가 얘기하고 싶은 후기 자유주의 신학의 모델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 유형들을 좀 간단하게 살펴볼 거고요. 인지명제적 신학은 뭐냐? 교리의 본질이 있다. 교리. 좀 땡겨서 봐야지. 자, 교리는 뭐냐? 객관적인 진리 명제다. 객관적인 명제다. 하나님은 전능하시다. 맞죠? 성자는 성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뭐 삼위일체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뭐 이런 교리들 있죠? 이거는 객관적인 진리 명제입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참과 거짓을 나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교리가 있으면 어떻게 하죠? 이단을 나눌 수도 있고, 예를 들면 그 다음에 정통 기독교 교리를 수호할 수도 있고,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론적이고 비인식적 관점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제가 설명을 드리면은 실제론적이 뭐냐? 실제론이라고 하는 것은 내 인식 밖에 어떤 실제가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나를 초월한 어떤 대상이 있다. 예를 들면 하나님 초월자죠. 하나님 초월자인데 그 초월자 하나님이 계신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면 여러분 실제론자예요. 실제론자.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그 하나님도 결국 내가 만들어낸 하나님 아니야? 결국 그것도 내가 만들어낸 신 아니야? 라고 보면은 그건 반실제론자입니다. 그러니까 반실제론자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내가 인식할 수 있는 것만이 사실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반실제론적이면 인식적인 거고 실제론적이면 비인식적인 거예요. 왜냐면 내가 인식하던 안 하던 간에 어떠한 초월적인 실제가 존재할 수 있으니까. 알겠죠? 그래서 교리라는 이 인지명제적 신학의 사람들은 교리라는 객관적 진리 명제가 있고 그것을 가지고 있는 실제론적 관점이 있고 그것에 대한 비인식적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그 교리를 가지고 참과 거짓으로 판단을 할 수 있어요. 자, 인지명제적 신학의 강점은 뭐냐? 자연스럽게 당연히 그 진리에 대한 강한 헌신을 가지고 있겠죠. 진리에 대해서. 내가 그 교리에 대해서 확신한다. 내가 구원에 대해서 확신한다. 이런 것들이 이제 인지명제적인 강점이 될 수 있을 거고, 그다음에 교리를 안정적으로 수호할 수 있겠죠. 안정적으로 수호하고 지금 계속 가지고 있을 수 있겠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니케아 칼케돈 공의회 때부터 진행되었던 그 인지명제적인 교리들을 지금 오늘날도 우리는 수용하고 사용하고 있는 것처럼 그런 연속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자들에게 명확한 정체성을 제공할 수 있죠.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인간에게 다 있습니다. 이런 명확한 정체성을 제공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많은 명제들을 가지고 사회적인, 학문적인 비판, 이런 거에 대해서도 대응할 수 있고 방어할 수 있고, 오히려 그 사람들에게 기독교를 다 이렇게 써있다, 성경에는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써있다, 이렇게 우리가 설득할 수 있는 변증적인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한계가 있죠. 교조주의적 위험성에 빠질 수 있죠. 예를 들면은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하거나 조금 상상력을 발휘하거나 이러한 것들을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경직돼 있는 그런 신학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지 명제적인 그런 명제로 다 정리를 하기 때문에 실천적 영성이 조금 소홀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신앙의 체험적 측면이 간과될 수 있고, 저희 이제 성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순절의 그런 영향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왜냐면 저희가 성결이라고 하는 그 사중복음에 있는 성결이라는 교리 자체가 그 성령 체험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조금 간과될 수 있죠. 막 통성기도 하고 이런 거는 별로 받아들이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문화 언어적인 맥락을 무시하겠죠. 그냥 내 인식과 상관없이 어떤 실제가 그 실제를 우리 교리가 진술을 한 거기 때문에 문화 언어적 맥락을 무시한다. 이러한 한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경험 표현적 신학입니다. 경험 표현적 신학. 자, 경험 표현적 신학은 뭐냐? 자, 종교는 인간의 보편적 경험이다. 여러분들이 느끼고 있는 예를 들면 어떤 사랑의 감정, 아니면 아이유 노래를 들으면서 느끼는 어떤 좋은 감정, 혹은 그랜드 캐년을 보고 숭고함을 느끼는 그런 감정 등등의 그런 여러 감정이 있겠죠. 교리는 그거를 논리적으로 기술한 거예요. 예, 우리가 느끼는 사랑, 누군가에게 의존적인 감정을 가지는 거, 이런 것들을 정리해 놓은 것이 바로 경험 표현주의적인 신학이 하는 일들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누가 있냐면 칸트, 그리고 슐라이어마허, 오토, 불트만, 틸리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제가 간단하게 설명하면은 칸트 같은 경우에는 순수이성 비판에서는 결국에 영혼, 세계, 신 이런 거에 대해서는 알 수 없다고 얘기해요. 그거는 우리가 경험할 수 없는 바기 때문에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수학과 물리학만이 우리에게 진실을 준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근데 칸트가 왜 그런 이야기를 했냐면 이때 당시 사람들은 계몽주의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근데 칸트는 사실 전도하고 싶었던 거예요. 전도. 신을 알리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데, 아니 계몽주의 사람들이니까 어떻게 다 뭐 신 증명해봐라, 보여줘라, 증명해봐라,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니 신을 어떻게 증명해요? 그죠? 신을 어떻게 보여줘요? 그죠? 설명하는 것도 한계가 있지. 결국에는 믿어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칸트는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오케이, 너희 말이 맞아. 수학과 과학, 그런 것들 맞고, 대신 영혼, 그다음에 세계, 자유, 그리고 신 이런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 수가 없어. 우리가 안다고 해도 그거는 착각일 뿐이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게 순수이성 비판이고, 근데 이제 실천이성 비판에서는 갑작스럽게 이제 칸트가 그래도 인간에게 자유가 있다는 것을 순수이성 비판 마지막에 정리하거든요. 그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실천이성 비판 가가지고 그 자유를 가지고 뭘 해야 되냐면 도덕을 해야 된다 그래요. 도덕. 우리가 도덕을 행해야 된다. 그럼 사람들이 물어보죠. 아니, 내가 도덕을 행하면 뭐하냐? 착하게 살면 뭐하냐? 옆에 있는 애는 사기치고 막 투기해가지고 돈 뭐 잘 먹고 잘 사는데 내가 도덕을 굳이 행할 필요가 있습니까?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칸트가 해야지. 당연히 해야지. 왜? 너의 영혼이 불멸할 거기 때문이야. 이렇게 얘기해요. 아니, 그러면은 또 사람들이 물어보죠. 아니, 내 영혼이 불멸하는지 안 하는지 당신이 어떻게 알아요? 어? 죽어봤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칸트가 뭐라 하죠? 칸트가 그거를 위해서 우리가 신을 요청하는 거야. 그래서 도덕적인 그 삶을 위해서 신을 요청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도덕이라는 교리와는 전혀 다른 것을 가지고 신을 이야기한 거예요. 그래서 신은 어떻게 되죠? 도덕을 위한 신이 되는 거죠. 이렇게 시대에 맞춰서 전도하려고 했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사실 경험 표현주의적 입장에 가깝습니다. 루돌프 오토는 이제 누미노제라는 개념을 얘기하고, 불트만은 이제 실존적 그런 결단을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틸리는 궁극적 존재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좀 길어져서 이 세 명은 좀 패스하고 나중에 또 다룰 수 있으면 다뤄볼게요. 자, 그래서 경험 표현주의적 신학의 장점 뭐냐? 모든 종교의 근원을 인간의 보편적 경험에서 찾기 때문에, 그리고 또 종교적 언어는 그 내적 경험의 표현이라고 했잖아요. 한계는 뭐냐? 아니, 그러면 기독교 고유성이 당연히 약화되지 않겠어요? 그죠? 예를 들면 불트만 같은 경우에 불트만에게는 예수님의 부활이 실존적 결단이란 말이에요. 실존적 결단. 아니, 그러면은 예수님이 죽은 게 고작 내가 잘 살아야지 이런 결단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모든 인간과 모든 문화에 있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보편적 경험이 존재할 수 있다고 했는데 그런 게 존재할까요, 여러분? 존재하지 않습니다. 예, 순수한 보편 경험 없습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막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혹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다라고 했을 때도 저희는 같은 말씀을 보더라도 다르게 해석합니다. 그쵸? 어떤 같은 계시를 받는다고 하더라도, 같은 성경 말씀, 같은 설교의 말씀을 듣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각자의 해석의 방식에 따라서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이는 방법이 전혀 달라요. 그러니까 순수한 보편 개념 같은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종교적 경험의 객관적 검증이 불가능하죠. 여러분들 이제 보통 다 교회에서 일하시기 때문에, 또 그리고 교회 사역자시거나 혹은 교회에 다니시고 계시기 때문에 이야기하자면, 여름방학에 뭐 하죠? 그 여름 성경학교나 선교 이런 거 하잖아요. 그런 것들 할 때 우리가 간과하면 안 되는 게 뭐냐면, 특히 자라나는 아이들이나 청소년들, 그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을 경험했다. 내가 하나님 경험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럴 수 있죠. 저도 청소년 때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무슨 소리인지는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사실 전부처럼 해석되는 경우가 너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감정적으로 호소돼서 그런 종교적 경험이 전부인 것처럼 그렇게 해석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각자의 경험이, 각자의 기분이 좋거나 각자가 신앙생활에 뭔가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나 뭔가 그럴 때는 내가 신앙이 괜찮은 것 같고, 근데 아닐 때는 또 아닌 것 같고, 이런 것들이 왔다 갔다 하니까 내가 좋은 음악을 들었을 때 기분이 좋아지는 거랑 또 내가 기도하고 뭐 찬양하고 이럴 때 기분 좋아지는 거랑 애들이 헷갈려하는 경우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저도 그런 친구들 많이 만났고 저 역시도 그런 고민을 많이 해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잘 알려주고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신학은 그래서 인문학이 되겠죠? 왜냐면 그 불트만의 경우에서도 불트만은 신학자로 유명하지만 사실 그 왜 유명해졌냐면 하이데거의 철학을 그대로 신학화했기 때문이에요. 그 사람이 신학적으로 새로운 교리를 얘기하고 이야기하고 정리했다기보다는 하이데거의 철학을 가지고 신학적 용어로만 바꾼 거예요, 사실. 그래서 사람들이 불트만 책을 못 읽어요. 그러니까 어려워서 읽기를 힘들어하거든요. 근데 그건 왜 그러냐면 하이데거의 철학을 몰라서 그래요. 그래서 하이데거의 철학을 알고 불트만을 읽으면 훨씬 좋다. 훨씬 이해가 빠르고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신학이 결국 인문학이 되는 이 과정을 밟게 된다는 거죠. 됐죠? 자, 이제 문화 언어적 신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문화 언어적 신학은 조금 할 얘기들이 있는데 아까도 얘기했었지만 문화 언어적 신학은 종교는 삶의 전체를 구성하는 포괄적인 언어 체계예요. 체계. 그래서 교리는 진리 명제, 인지명제적 신학처럼 진리 명제나 또 경험 표현 같은 것이 아니라 어떤 언어의 규칙이고 어법이고 문법이에요. 신앙은 그래서 공동체 속에서 학습되는 겁니다. 자, 로마서 10장 17절 아까 이야기했었는데 이게 믿음은 들음에서 나오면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이라고 하는 거는 그 공동체 안에서 학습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삶의 문법으로 체화되는 겁니다. 체화되는 거예요, 체화. 사상적 배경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비트겐슈타인, 이제 기어츠의 두터운 기술과 같은 겁니다. 그래서 체스의 규칙을 테니스의 규칙에 적용할 수 없는 것처럼 기독교의 문법을 다른 종교 문법에 적용할 수 없고, 예를 들면 불교의 문법을 기독교의 문법에 적용할 수도 없는 겁니다. 이게 비트겐슈타인 이야기고, 기어츠의 경우에는 두터운 기술. 그래서 아무리 기독교 신학에 대해서 잘 아는 어떤 아카데믹한 학자라도 우리 권사님들보다 신학이 없다, 이렇게 보는 게 문화 언어적 신학이에요. 문화 언어적 신학이 가지고 있는 거는 삶의 규범과 문법. 그러니까 이 삶의 문법을 얼마나 많이 체화하고 있느냐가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문화 언어적 신학이 있고, 강점은 뭐냐? 기독교만의 독특한 언어와 실천 체계를 인정합니다. 그래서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독특한 언어들이 있습니다. 그런 언어들을 인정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실천 체계, 그것을 그냥 지식적으로 인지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내는 것, 그리고 그것을 개인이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공동체 안에서 주어지는 문법으로서 우리가 그거를 받아들일 때 이렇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런 강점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성경을 규범적 내러티브로 이해하기 때문에 성경의 중요성을 다루게 됩니다. 그러니까 인지명제적 신학에서는 성경을 당연히 중요하게 다루지만 경험표현적 신학에서는 사실 성경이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후기자유주의 신학 같은 경우에는 성경을 규범적 내러티브로 이해함으로써 그거에 나오는 독특한 예수의 정체성을 드러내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성경을 먼저 이해한다는 점에서 기독교의 고유성을 분명히 확보하고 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공동체성이 강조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뭐 이거에 대한 문화 언어적인 한계들이 있습니다. 일단 하나님 나라에 대한 관점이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좀 극단적인 예로 가면은 합동 쪽이나 이런 데서의 하나님 나라는 내세에 있습니다. 저 멀리 천국에 가는 거죠, 우리가. 근데 기장, 한신 같은 경우에 민중신학이나 이런 거는 하나님 나라는 이 땅에 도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도래하고 그것을 완성해 나갈 수 있도록 만드는 겁니다. 그런 만큼 기독교 안에서도 우리가 서로 간의 문법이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상대주의적인 진리관을 가질 수 있다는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에 따르면 세 번째, 번역 불가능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A의 교회와 B 교회 혹은 A 교단과 B 교단이 있을 때 그 교리가 나누어질 경우에 우리가 그거에 대한 대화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개교회나 그 종교 공동체에 해당되는 그 삶의 문법이 훨씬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진리 주장의 보편적 주장이 약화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그 개교회 그게 중요하니까 그런 부분이 약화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결론입니다. 자, 후기 자유주의 신학은 자유주의와 근본주의 신학의 한계를 극복하려는 제3의 길로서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첫 번째, 인지명제적 신학은 객관적 교리와 진리를 강조하지만 교조주의적 경직성과 문화적 맥락을 무시하는 한계가 있습니다. 경험 표현적 신학은 인간의 보편적 경험과 문화적 다양성을 존중하지만 기독교의 고유성을 약화시키고 신앙을 단순한 인문학으로 환원시킬 위험이 있습니다. 세 번째, 문화 언어적 신학은 종교를 삶을 구성하는 언어 체계로 보고 기독교의 고유성과 공동체적 신앙을 회복하려 하지만 폐쇄적 공동체와 상대주의적 진리관이라는 한계를 지닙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접근은 각각의 장점과 한계를 지니며 이들 간의 균형과 통합적 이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문화 언어적 신학이나 인지명제적 신학이나 경험 표현적 신학이나 우리가 취할 수 있는 것들은 골고루 취하는 게 중요하고 이 한계를 잘 인식하는 게 중요할 것 같죠. 네, 그렇습니다. 이것이 저의 결론입니다. 짠! 자, 여러분 들으신 소감을 얘기해 주세요. 지금 목 아프게 1시간 동안 떠들었는데.
좀 이해 못한 부분들이 있었는데, 여기 세 가지 모델이, 그러니까 어쨌든 첫 번째는 근본주의 쪽인 거고, 두 번째는 자유주의 쪽인 건데, 약간 뭐라 그래.
네. 음흠. 네.
제가 인문학 배경이 없으니까 정반합 해갖고 합친 거잖아요, 후기가.
음.
그런 느낌으로 봐도 괜찮아요?
어, 제 생각에는 인지명제적 신학을 얘기하거나 경험표현주적 신학을 얘기하는데 가장 근본적인 게 문화 언어적 신학이다. 그러니까 내가 인지명제적 신학을 하려고 하거나 경험표현주적 신학을 하려고 해도 일단은 그거에 대한 문법이 있어야 내가 일단 그거에 대한 어떤 삶의 규칙이나 어떠한 예전에 대한 규칙이나 이런 것들이 있어야, 그러니까 교회를 다녀야 수련회를 갈 수 있잖아요. <laughs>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음.
그러니까 교회를 다녀야 교리를 알 수 있는 거고 처음에는 아무것도 모르지. 아무것도 모르는데 사도신경 외우고 주기도문 외우고 새신자 교육 받고 그러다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예배 설교 때도 한두 개 은혜 받다가 나중에는 성경도 이해하게 되고 막 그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마 근원적인 이해라고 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 보니까. 예.
아, 그러니까 다 필요하다.
아, 그쵸, 그쵸. 다 필요하죠. 다 필요한데, 아까 제가 수련회 얘기했던 거는, 수련회나 이런 거는 경험으로 너무 빠지고, 사실 그 이후에 성경을 배우고 애들이 성경을 좀 관심 갖고 그거를 훈련을 잘 시켜주면 좋은데, 그 수련회 감정으로 모든 신앙의 그 척도가 정해져 버리니까, 저는 진짜 그게 좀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그거는 좀 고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 이거 PPT 먼저 보여준 거 주신 거 보면서도 느낀 건데, 그러니까 다 알아야 돼. 그러니까 뭐 자유주의도 알고, 근본주의도 알고, 뭐 이 아예 몰랐던 후기주의, 그러니까 다 알면서 내가 바른 방향을 찾아가야 되는데 너무 한쪽만 배우는 것 같아서.
아, 맞죠, 맞죠. 당연히 알아요. 네. 네. 교회에서도 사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애들도 가르치고 해야 골고루. 또 너무 또 제가 잘 범하는 우인데 애들 데리고 책만 읽히고 근데 그런 것들도 있어요. 사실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런 체험도 사실 저는 지금은 또 중요하다고 생각하긴 하거든요. 근데 좀 개인적으로는 좀 부담스러워서 저한테는 안 맞는 옷이라서 얘기를 안 하는 거지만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코멘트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다음 주에는 못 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최대한 보는 방법.
네, 편하신 대로 하세요. 네.
오늘 사람이 많이 없어서 한마디 해봤습니다.
예, 뭐, 이 정도 수준에서는 아마 계속 할 것 같고, 제가 이거를 사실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이거를 얘기한다고 이게 이해가 될까?
좋은 강의 감사합니다.
뭐 이런 그런 솔직한 고민은 있거든요. 근데 그래도 여러분들 중에 혹시 조금이라도 뭐 사역을 하거나 신학을 하는 데 있어서 약간 힌트나 혹은 뭔가 이렇게 막혀 있는 부분에 있어서 좀 물어볼 것들이 생기거나 하는 것들이 있으면 같이 해결하고 싶어서 이제 하는 거라서 제가 놓치는 부분들이 많이 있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궁금하시거나 안 되시는 것들 있으면 얘기해 주셔도 좋고 이후에 갠톡으로 주셔도 되고 뭐 상관없습니다. 신학이나 인문학 대해서 얘기 같이 할 수 있는 부분 있으면 얘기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쨌든 감사했습니다. 뭐 마무리할게요. 안녕.